자, 오늘은 어, 한 페이지 통합과학 페이지 두 번째 빅뱅 우주론과 우주 배경 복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어, 일단 빅뱅 우주론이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 맨 처음에 그 시작을 할 때는 시작을 할 때는 어, 우주에 있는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한 점의 아주 작은 공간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 물질과 에너지가 여기 작은 공간에 잔뜩 모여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온도가 높아요. 초고온, 그리고 밀도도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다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우주 크기가 다음에 이제 진화되면서 우주 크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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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질 거거든요. 우주의 크기가 점점 점점 커질 거예요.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 우주가 더 커지겠지. 우주의 크기는 계속 커지는 거예요. 그동안 우주가 점점 커지니까 밀도가 계속 감소하게 되거든. 밀도가 계속 감소하니까 이 우주의 온도도 같이 감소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주의 온도가 계속 감소하기 때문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기에 입자들이 이제 새롭게 만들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어, 어디 보자. 여기다 하나 더 그릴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입자들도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입자들을 뭐라고 하냐면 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본 입자. 기본 입자는 두 가지. 무엇으로 나눠지냐면 바로 전자와 그 다음에 쿼크로 나뉘어집니다. 어쨌든 기본 입자가 탄생을 합니다. 그러다가 우주가 더 커지게 되면, 우주가 크기가 점점 커져요. 더 커지게 되면 여기서 이 쿼크들 있죠. 요 쿼크들이 각각 모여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두 가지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두 가지 입자로 한 게요. 두 가지 입자가 뭐가 만들어지냐면 양성자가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어, 양성자는 플러스 전하를 띱니다. 그리고 양성자 말고 중성자도 하나 만들어집니다. 아, 하나라 하기 좀 그러네요. 중성자와 양성자가 탄생을 합니다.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면, 어디 보자. 하나 더 그릴게요. 우주 온도가 계속 내려가면 이 양성자와 중성자들이 일부 서로 이제 합쳐집니다. 그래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바로 원자핵이 탄생합니다. 자, 원자핵이 사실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 어, 이렇게 양성자 두 개에 중성자가 두 개 붙어 있는 거를 헬륨 원자핵이라고 하고요. 또는 어, 양성자만 단독으로 있는 원자핵도 있는데 이걸 수소 원자핵이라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원자핵이 있고 전자 뭐 이게 있죠. 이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원자핵이 전자랑 다시 결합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드디어 원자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빅뱅 과정에서 이제 원자가 만들어지는 게 있는데 이 만들어진 원자는 두 종류입니다. 두 종류 뭐가 만들어지느냐? 이 아이는 헬륨이고요. 그 다음에 역시 원자핵에 전자가 기독이 되면서 원자가 만들어지는데 요거는 수소 원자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 얘기하지만 온도는 계속 어떻게 됐다고요? 쭉 가면서 계속 계속 감소합니다. 계속 감소를 해요. 자, 그리고 이 원자가 만들어질 때 온도가 상당히 중요한데 원자가 만들어질 때 온도가 어느 정도 되냐면 약 삼천 케이 정도 됩니다. 지금 있는 온도보다 훨씬 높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전에 비해서 엄청나게 떨어진 거야. 뭐 참고로 얘기하면 원자핵이 만들어질 때는 온도가 약 천 케이 정도 나오거든요. 천 케이보다 삼천 케이 많이 줄었죠. 음. 자, 그리고 어, 시작해서 쭉 진행을 해가지고 이 원자가 만들어질 때까지는 시간을 보자면, 시간을 보자면 시간상으로는 얼마나 걸렸냐면, 얼마나 걸렸냐면 바로 이만큼 걸렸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걸렸죠. 삼십팔만 년이 지나면 원자가 탄생한다. 근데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뭐냐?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뭐냐? 빅뱅 시작하고 나서 쭉 가가지고 이 원자핵이 만들어질 때까지 있죠? 원자핵. 원자핵까지는 사실 시간이 얼마나 걸렸냐면, 얼마나 걸렸냐면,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삼 분 걸렸어요. 삼 분. 원자까지 만들어지는 삼십팔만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지만 원자핵까지 만들어지는 고작 삼 분밖에 안 걸렸습니다. 이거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음. 자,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뭘 또 얘기를 할 거냐면 이렇게 원자가 만들어지면서 또 뭐가 발생하냐면 바로 이게 발생합니다.
우주 배경 복사라는 게 등장해서 이게 이제 전 우주에 퍼지게 돼요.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면 원래 빅뱅이 처음 일어날 당시 어, 입자들도 되게 많았지만 이 안에 에너지도 잔뜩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에너지가 퍼져나오고 싶었는데 뭐 여러 가지 방해를 받아서 잘 퍼지지 못하다가 어, 전자가 원자에게 귀속이 되면서 퍼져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볼 거예요. 우주 배경 복사 어떻게 나왔을까를 보는 건데, 일단 시점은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뭐냐면 어, 일단 원자가 만들어지기 전, 원자 핵이 만들어질 당시를 볼게요. 원자 핵이 만들어질 당시는 우주의 크기가 뭐 지금보다 훨씬 작았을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두 개, 그 다음에 중성 두 개. 이게 이제 헬륨 원자 핵이에요. 그리고 수소 원자 핵도 만들어졌을 거예요. 이때 전자도 이렇게 두둥실 떠다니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우주온도 너무 높아서 이 전자하고 원자끼리, 원자 핵끼리 잡아당기는 힘이 있는데 붙지는 못했어. 온도가 너무 높아서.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빛의 입장에서 여기를 지나가려고 하면 우주를 퍼져나가려고 움직이다 보면 파동의 형태로 움직이려고 하다 보면 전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빛이 이렇게 쭉 가다가 전자에 부딪히게 되면 전자는 이 빛을 흡수합니다. 흡수를 하더니 때에 따라서는 랜덤한 방향, 다 어떤 랜덤한 방향, 마음대로 해서 뭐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방출이 돼요. 그래서 빛의 입장에서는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면 우주 끝까지 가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전자에 의해서 계속 방해를 받으니까. 그래서 빛이 여러 군데 막 산란이 되고 왔다 갔다 하게 되거든요. 이거를 우주 바깥에서 관측을 하게 되면 이제 빛이 어지럽게 돌아다니면서 눈부시게 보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불투명한 우주라고 얘기합니다. 불투명한 우주. 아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원자핵의 상태에서 우주의 온도, 아, 우주 크기가 계속 어떻게 된다고요? 우주가 그러니까 증가하니까 그에 따라서 온도가 어떻게 된다고요? 온도가 계속 감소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상태는 우주의 크기가 꽤 커졌을 때 이제 원자가 만들어진 상황이겠죠. 그래서 우주 온도가 감소를 하니까 이제 원자 핵들이 전자를 잡아당겨서 이렇게 묶어 다니기 시작을 한 거예요. 수소 원자 핵도 드디어 정신 차리고 전자를 붙잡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빛이 이렇게 쭉 가는데 전자의 방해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쭉 뻗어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쭉 뻗어나가긴 나가는데 우주 크기는 계속 커지거든요. 커져가는 우주 속에서 빛이 이렇게 뻗어나가게 되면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파동이 좀 꾸불꾸불하게 있는데 이러다가 빛의 파동이 이런 식으로 변하게 돼요. 자, 여기 간격을 뭐라고 하냐면 파장이라고 합니다. 다음 순간이 있는데 파장이 점점 어떻게 되고 있나요? 그렇죠. 파장이 점점 길어지게 되죠. 이렇게 파장이 길어들면서 우주 전역으로 쫙 뻗어나가는 빛이 있는데 빛 또는 파동, 에너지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아까 했던 그거 우주 배경 복사라는 것이 이제 우주 전역으로 쫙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주가 점점 점점 커지게 되면서 온도가 떨어져서 이제 원자가 만들어질 당시, 자 이제 원자가 탄생한 거죠. 원자 형성을 당-, 할 당시 온도가 얼마라고요? 그렇죠. 삼천 케이입니다. 삼천 케이가 될 때 드디어 우주 배경 복사가 등장해서 나가기 시작을 하고, 이 우주 배경 복사가 쭉 뻗어나갈 텐데 우주는 계속 커져가고 있으므로 파장이 어떻게 된다? 파장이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파장이 계속 길어져서 이제 예, 예상을 하기로는 예상을 하기로는 현재 우주 배경 복사는 어, 삼 케이에 해당되는 어, 파장을 지니고 있을 거다라고 예상을 했어요. 이건 이제 얘기를 해줄 거예요. 어, 우주의 온도가 한 삼 케이 정도 될 때 내보내는 에너지의 파장과 비슷하다. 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냥 온도가 삼 케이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복사 에너지의 온도. 그래서 예상을 이렇게 했는데 이제, 어, 이제 가모프라는 사람이 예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실제로, 실제로는 관측이 됐죠. 그, 가-, 관측된 그 파장의 값을 봤더니 예상했던 거와 거의 흡사하게 한 이 점 칠 케이 정도 나왔다고 한다 이거예요. 이거 누가 했냐면, 누가 했냐면 바로 윌슨 그리고 펜지어스 이 두 사람이 관측을 실제로 해서 이 우주 배경 복사랑은 결국 뭘로 인정받냐면 바로 빅뱅의 증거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빅뱅은 이제 비웃음을 받는 학설이 아니라 이제 증거도 나타나는 정식 학설로 인정을 받게 되는 거죠. 됐죠?
정, 리.
자, 그러면 빅뱅 우주론에 대해서 정리 좀 할게요. 빅뱅 시작은 어떻게 되냐면 초고온, 엄청나게 온도가 뜨겁고 밀도가 높은 상태에서 시작을 했다. 그동안 우주의 크기는 계속 커져왔고, 그러다 보니 온도가 계속적으로 온도가 계속적으로 감소해 왔다. 그동안 입자들이 등장하는데 순서 꼭 알아야 됩니다. 맨 처음에는 기본 입자, 쿼크나 전자를 기본 입자라고 하죠. 그 다음 쿼크들이 모여서 양성자나 중성자를 만든다. 그리고 이 양성자, 중성자 일부가 뭉쳐져서 원자핵이 만들어진다. 어, 잠깐만요. 자, 그 다음에 원자핵에 이 전자가 같이 붙으면서 원자가 만들어진다. 그러면서 뭐가 빠져나가냐면 우주 배경 복사가 전역으로 퍼지게 된다. 자, 온도 중요하고요. 시작에서부터 원자 만들어질 때는 삼천 케이 정도 온도가 된다. 시간도 알아야 되고요. 시작부터 원자 핵까지는 삼 분, 그리고 시작부터, 빅뱅 시작부터 원자가 만들어지기까지는 삼십팔만 년이 만들어졌, 아, 시간이 흘렀다. 미안합니다. 시간이 흘렀어요. 자, 그 다음에 원자 핵이 만들어져서, 그러니까 원자 나오기 전에는 빛이 어디를 잘 빠져나갈 수 없었기 때문에 불투명한 우주를 가지고 있었다. 계속 우주 크기가 증가함에 따라 온도는 계속적으로 감소했으며, 이제 원자가 만들어질 때쯤 온도는 삼천 케이. 그러면서 뭐가 나왔다? 우주 배경 복사가 나왔습니다. 어, 원자가 만들어질 당시에는 우주 배경 복사가 삼천 케이 정도라고 보는 게 맞고, 지금은 약 이 점 칠 케이 또는 뭐 삼 케이라고 알려서도 큰 상관은 없어요. 약 삼 케이가 된다. 어, 이 우주 배경 복사는 누가 결국 관측을 해냈냐면 바로 윌슨과 펜지어스가 관측을 해냈으며, 이 우주 배경 복사를 밝혀냄에 따라 빅뱅의 증거로 내세울 수 있게 됐다가 되겠습니다.
끝!